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캠핑 장비 리뷰하다 보니까 캠핑 장비들의 흐름이라는 게 조금 보이거든요. 올해 에어가 대세인데 그런 기어들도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데 파워뱅크 분야도 정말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파워뱅크들 같은 경우는 용량이 높아질수록 무게도 무겁고요. 그리고 금액도 많이 늘어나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단 뭐 금액도 저렴한데 다른 걸 다 떠나서 동일한 용량인데 무게가 거의 반밖에 나가지 않는 파워뱅크를 가져왔어요. 바로 꼼지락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이노베이션 파워뱅크고요. 꼼지락 하면은 제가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전기 매트류들을 많이 생산을 하는 브랜드인데 저도 이런 파워뱅크를 처음 보는데 와트시로 계산을 하면은 한 1200 정도 되는 제품인데 원래 100A짜리 제품들 무게 기본 12kg, 13kg 나갔습니다. 이노베이션 파워뱅크는 6kg 밖에 나가지 않아요. 기존 파워뱅크에 비해서 반 정도 무게밖에 나가지 않고요. 더군다나 이 파워뱅크는 모듈형이에요. 사실 한여름이라고 하면은 저는 오히려 좀 작은 제품들을 많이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모듈형입니다. 파워뱅크가 4개가 들어가 있고요. 개별로 따로 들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100짜리 가방에 담겨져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50A만 사용하고 싶다 하면은 50짜리 가방이 따로 있습니다. 전시회에서 몇 번 나왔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랑 꼼지락에서 새로 나온 이노베이션 파워뱅크 어떤 제품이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100A짜리가 있고 50A짜리가 있는데 저는 지금 100A짜리입니다. 50A는 두 개만 들어가 있어요. 구매하시면은 설명서랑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꼭 읽어보고 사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두세 달에 한 번씩 충전 안 하면 과방전돼서 좀 부풀어 오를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주기적으로 충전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성품으로는 100A짜리 가방 들어가 있고요. 파워뱅크 25A짜리 4개 들어가 있고 부스터라는 게 들어가 있고 USB C2C 4개 들어가 있고요. 시거 소켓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거 측 단자 하나 부족하다 싶으면은 3구짜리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220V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220V도 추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가방 안에 부스터까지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컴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파워뱅크는 위쪽에 전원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원 버튼 누르면 배터리 잔량 나오고 C2C 단자 2개 들어가 있고 USB A 단자가 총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랜턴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은 보조 조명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한강 피크닉 간다 하면은 요거 하나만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4개가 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사용을 하냐, 동봉된 부스터가 있어요. 부스터는 뒤쪽에 넣어주세요. 특허받은 모듈형 시스템인데 같이 사용하려고 하면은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동봉된 C2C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 이 파워뱅크 출력은 하나당 35W입니다. 그럼 두 개면은 70, 세 개면은 105, 네 개면은 140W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출력은 4개를 연결했을 때 140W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캠핑용들은 뭐 전기 매트라고 하더라도 보통은 다 100 미만이거든요. 캠핑용 냉장고 같은 경우도 한 50W 정도 되고요. 그래서 캠핑용 에어컨 빼고는 다 사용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를 연결해 주기 위해서는 뒤쪽에 부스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 C2C를 연결을 해주세요. 가방에 구멍이 두 개 있거든요. 이 구멍에 두 개씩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배터리가 ON인지 off인지 확인을 해주시고 off 상태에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옆에 있는 아웃 단자에 이렇게 꽂아 주시면 돼요. 제대로 꽂혀지면은 경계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이 되었으면 XT90 단자에 1구 소켓이나 파워탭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220V 필요하신 분들은 220V 단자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노베이션 파워뱅크의 특징은 바로 부스터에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부스터가 4개의 파워뱅크를 서로 연결을 해주고요. 신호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전력을 효율적으로 배분을 해주고요. 그리고 출력도 고출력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 치고 안정적이면서도 파워가 세죠. 그리고 50A짜리 가방도 있습니다. 뭐 배터리 조금 쓴다 할 때는 이 50짜리에 두 개만 들고 다니시면 되겠죠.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다만 모듈형이기 때문에 단점이 한 번에 충전이 안 됩니다. 개별로 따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그냥 충전기 4개를 쓰면 되니까 그 부분은 크게 저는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출시 기념으로 10만원 상당의 고속 충전기도 같이 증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뭐 충전에 대한 부분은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모듈형이 가져가는 장점과 단점 중에 하나겠죠. 이 제품은 컨셉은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 용량이 큰데 가볍고 모듈형이다. 저는 사실 100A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200A나 뭐 300A 정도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배터리 4개만 추가해서 구매하시면 뭐 200, 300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일단 이게 100A시인데 와트시는 1200W시죠. 이 정도가 보통 100만원 초반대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60만원대로 거의 반가격이죠. 200A를 구성을 한다고 해도 100만원 뭐 초중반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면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통 파워뱅크 돌아가는 소리가 윙 하면서 웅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울릴 수가 있는데 완전 무소음입니다. 소음이 아예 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보통 온열 매트나 캠핑용 냉장고 같은 경우는 시거잭으로 많이 연결을 하잖아요. 캠핑용 냉장고 사면은 220V랑 12V 주는데 파워뱅크 사용하실 때는 AC보다는 12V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인버터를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배터리 조금 더 오래 사용하기에는 이런 DC가 훨씬 더 좋은데, 보통 이렇게 DC로 직류로 사용하실 때는 온열 매트는 점점 미지근해진다거나 냉장고 같은 경우는 시원한 맛이 사라진다거나 선풍기 같은 경우는 바람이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13V로 유지를 하다가 12V, 12V로 전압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DC 사용하실 때는 그런 부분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이노베이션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배터리가 100%에서 0%가 될 때까지 거의 대부분 13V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온열 매트, 캠핑용 냉장고 전압을 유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 제품의 성능을 제대로 내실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파워뱅크로 전기 매트나 캠핑용 냉장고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이게 1200W시거든요. 보통의 캠핑용 냉장고가 소비 전력이 50 정도 되고요.
뭐 전기 매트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70에서 100W 정도 먹어요. 계산하기 편하게 100W 전기 매트라고 하면은 캠핑용 냉장고는 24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소비전력 100짜리 전기 매트 같은 경우는 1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해요. 굉장히 높은 용량입니다. 이것보다 높은 용량으로 가시려고 하면 2000W시급으로 가셔야 되는데 무게도 늘어나고 가격도 그만큼 비싸겠죠. 근데 1200W시급짜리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리고 금액이 저렴하면서도 패킹 사이즈가 거의 반밖에 되지 않아요. 다만 단점으로 여기서 220V 사용 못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시거잭 인버터 220V 사용을 하시면은 220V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인버터 용량은 140이에요. 인버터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의 캠핑 용품들이 100W를 넘는 제품들이 크게 없어요. 캠핑용 에어컨 빼고는 없는데 사실 캠핑용 에어컨은 파워뱅크로 돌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이노베이션 부스터가 업그레이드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노베이션 부스터를 통해서 한 번에 충전이 되게도 만들고요. 120V 인버터 용량도 높이고 태양광 패널로도 충전이 되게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꼼지락 같은 경우 박람회 계속 나오니까 주기적으로 방문하시면은 이 업데이트 된 상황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더욱더 완벽해지겠죠. 충전 같은 경우는 초고속 충전을 사용을 하시면 4시간에서 한 4시간 반 정도면 충전이 되는데, 물론 요즘에 2시간 이내에 완충이 되는 제품들도 있기는 한데 충전 헤드를 사용한 충전치고는 빠른 편이에요. 다른 것들은 그 헤드가 막 이만하죠. 들고 다니기 불편할 수 있는데 이거는 고속 충전기 헤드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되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장점입니다. 스마트폰 충전도 고속 충전이 돼요. 이렇게 연결하면 초고속 충전이라고 나오죠. 대부분의 스마트폰은 1시간 이내 완충이 돼요. 그리고 전기 매트 같은 경우는 PD 출력이 지원이 돼야 됩니다. 이 전기 매트도 지금 잘 작동이 되고 있어요. 전력 떨어지지 않고 따뜻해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간단한 것만 충전한다 하시면은 이렇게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따로 들고 가서 스마트폰만 따로 충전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나는 시거잭 단자 사용해서 캠핑용 냉장고나 12V 제품 사용해야겠다 하면은 1구 소켓이나 파워탭 사용하시면은 캠핑용 냉장고도 전압 유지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220V 추가하셔서 사용하시면은 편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캠핑을 하시다 보면 파워뱅크 있으면 좋은데 모듈형의 최대 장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분리를 해서 DCTV 연결해 놓으셔도 되고, 여기는 랜턴 충전용 사용하시고 또 하나 빼서 이너 텐트에서 핸드폰 충전하는 용도로 사용하면은 릴선 없이 굉장히 편하게 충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파워뱅크 하나에 막 이것저것 한꺼번에 충전해 놓고 나면 좀 지저분해지는데 이렇게 내가 필요한 부분에 놓고 따로 사용을 하니까 깔끔하면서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모듈형이 가진 장점이 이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이노베이션 파워뱅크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는데, 꼼지락 제품들은 제가 전에 전기매트 쓰면서도 느꼈지만 실망을 시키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파워뱅크가 굳이 뭐 모듈형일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우, 사용해보니까 모듈형이 정말 신의 한 수 같아요. 피크닉을 가고 싶을 때는 25A짜리 뭐 하나나 두 개 정도만 들고 다니시면 되고, 조금 용량 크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100A 들고 다니시면은 전기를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작아서 용량이 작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거 4개 합치면은 용량이 큰 거예요. 큰 거. 와트시로 하면 1200와트시입니다. 보통 1000와트시가 넘어가는 파워뱅크들 최소 100만원 넘어가고요. 무게도 기본 12kg, 13kg는 넘어가는데 이거는 가격도 한 반 가격에, 그리고 무게도 6kg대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노베이션 파워뱅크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가볍고 조용하고 강하고 싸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단점은 사실 이제 개별로 충전을 해줘야 되는 게 단점일 수 있는데, 추후에 부스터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한 번에 충전할 수 있게도 하고 220V 인버터 용량도 높아지고 태양광 패널로도 충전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까지 되면 훨씬 더 완벽해질 것 같아요. 박람회에서 계속 나왔었거든요. 최종 버전이 나온 건데 반응이 정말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왜 저렇게 굳이 나눠놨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용해보니 제작자가 왜 이 모듈형으로 만들었는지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용량 대비해서 금액도 너무 저렴하고 패킹 부피도 100A짜리가 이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가벼우면서도 부피가 작게 들고 다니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있으니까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